우리나라에 천주교가 처음으로 전래된 때는 이승훈이라는 분이 중국에서 세례를 받고 귀국한 천칠백팔십사 년입니다. 대구에서는 천팔백팔십팔 년 새방골에서부터 계산성당으로 해서 성당 중심으로 천주교가 자리를 잡게 되는데요. 걷고보고느끼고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대구에 전래된 천주교의 역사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대구 서구 상리동에 있는 새방골 성당입니다. 프랑스인이죠. 로베로, 한국 이름으로 김보록 신부님이 칠곡군 신나무골에서 대구로 들어오면서 처음으로 자리를 잡은 곳인데요. 성당 안으로 들어가서 신부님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예.
요한 신부입니다.
아, 예, 이연동입니다.
<laughs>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신부님, 이 새방골 성당의 역사는 어떻게 됩니까?
예, 새방골 성당은 예, 그 김보록 신부님하고 연결되는데요. 예, 새방골 성당은 천팔백팔십팔 년도에 김보록 신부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본격적으로 신앙 공동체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성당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 김보록 신부님 오실 때는 옛날에 초가집에, 예, 우리 신자분 그 초가집에서 예, 머물면서 그때 미사도 하시고 고해성사도 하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음, 음, 음. 김보록 신부님이 대구에 이렇게 들어오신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아, 예. 김보록 신부님이 대구 성읍에 잘 가기 위해서 아무래도 신나무골에서는 거리가 머니까 이곳에 거처를 마련하셨습니다.
예. 음, 음, 음. 그럼 이 새방골에서 시작 계산성당으로 해가지고 대구에서 천주교에서 좀 어떤 지대한 공헌을 하셨다, 이렇게도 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왜냐하면 대구에는 성당이 없었거든요.
예. 음,
그래서 김보록 신부님이 제일 이제 신경을 썼던 것이, 아, 성당을 지어야겠다.
음,
그것도 대구 성 안에, 성읍 안에 있는 성당을 지어야겠다. 그래서 계산 성당을 짓습니다. 여기서 짓습니다.
음, 음,
근데 처음에는 십자가 모양의 한옥 성당을 지었는데, 아이고, 그게 그 안타깝게 일 년 반 만에 그게 화재로 소실이 돼버려요.
한옥, 음, 네, 예,
그래서 천구백삼 년에 다시 고딕 계산 성당을 짓습니다.
예, 음, 음.
이 계산성당에 대해서는 좀 알고 계십니까?
대구에서 제일 오래된 성당이고 서양 양식으로 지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혹시 계산성당에 대해서 알고 왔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대구를 구경하려고 인터넷에 검색해봤는데 이제 근대 골목이라는 곳을 알게 됐고 이제 근대 골목에 이 계산성당이라는 곳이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굉장히.
계산성당이 다른 성당에 비해서 좀 특별한 게 있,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예, 무엇보다 우리 경상도 지방에선 제일 오래된 성당이고요.
음, 음,
또 특별한 것이 있다면 예, 우리 앞에 보이는 저 감실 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던 십자나무, 그 나무 조각을 모셔, 모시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 지역에 이제 계산성당이 들어서면서 우리 대구에 좀 성당으로 인해서 좀 변화된 것들이 좀 있습니까?
예. 예. 예, 우리 성당에 들어왔다는 것은 이제 천주교 신앙이 이 지역에 어, 뿌리 내렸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래서 계산성당이 세워지고 이 계산성당을 중심으로 대구 교구가 설정이 됩니다.
음, 음,
그러면서 대구 지역만의 천주교 랜드마크가 아니라 한반도 남부 지역의 중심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계산성당의 김보록 신부님과 함께 있던 보드네 신부님이 전주로 가서 전주 전동성당을 설립했고, 또 조조 신부님이 김보록 신부님과 함께 있다가 부산에 가서 부산성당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음, 음. 그 어머니 성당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던데.
예, 어머니 성, 예, 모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 포함해서 가장 오래된, 또 여기서부터 다 신앙이 퍼져나갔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음, 음, 음. 대구 지역의 천주교 역사에 있어서 성당은 아주 큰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오늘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성당에 오시면 예쁘다, 아름답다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성당의 역사에 대해서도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대, 이 어려움 속에서도 삶의 가치를 어디에 둬야 될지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시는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합니다.